키워드에 해당되는 글을 잘 쓰면은 상위 노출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블로그 상위 노출 방법에 대해서 사실 그 대답해 드릴까 말까 고민했어요. 왜냐면 너무 광범위해서 마치 뭐와 똑같냐면 애들이 선생님 중간고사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 보는 애가 나한테 만약에 이제 오늘 학원에 상담 보러 온 애가 갑자기 이렇게 질문하면 아, 이걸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되나? 이 친구가 지난번 시험에 몇 점 맞았는지 뭘 틀렸는지 뭘 잘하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느끼는 건. <laughs> 너무 광범위하시고 어디까지 알고 계신지 무엇을 하셨는지도 지금 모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좀 끄집어내려고 하는 이유는 블로그에 대해서 너무 카더라가 많고 여러분들이 좀 모르시는 게 있어서 대략적이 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설명 안 드릴게요. 가장 저비용으로 고효율로 할 수 있는 마케팅 방법이 블로그이기 때문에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 블로그 강의를 매번 다 들으시게 되면 블로그 디자인 만들고 뭐 위젯 설치하고 이런 걸 하게 되는데, 블로그를 배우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블로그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는 게 가장 중요하십니다. 이 답변을 드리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이버의 블로그 시스템에 대한 얘기부터 말씀드릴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로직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일반적인 블로그 마케팅 강의에서 이거를 뭐 여러 가지 용어를 써서 설명을 하고 저도 그렇게 강의를 할 때 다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 그냥 가장 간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이버에서 블로그에서 상위 노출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을 되는데 필요한 건 뭐냐면 일단은 한 가지 주제로 글이 쌓여야 합니다. 보통 이걸 갖다가 용어로는 C랭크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어? 너 이쪽에 전문가구나 라고 네이버가 인정해 줄 만큼 글이 쌓여야 돼요. 그러니까 글 하나 가지고 뜨는 경우는 잘 없고요. 글이 좀 이게 같은 주제로 좀 쌓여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원장님들이 생각하시는 글의 주제와 네이버가 분류하는 글의 주제가 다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주제라고 하는 거는 네이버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검색할 때 사람들이 쓰는 용어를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죠? 키워드라고 하죠. 첫 번째는 이 조건이 선행이 돼야지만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그러면 오래 한 사람이 유리한 거야? 라는 문제점이 생겨요. 왜? 글이 쌓여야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래서 네이버가 동시에 쓰고 있는 글이 뭐냐면 참신하고 신선하고 독창적이면 써야 한다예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다이아라고 하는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그럼 뭐냐면 글 한 편만 있다 하더라도 오, 전에 못 보던 건데? 이거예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이 글이 뜰 수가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으나 한 가지만 더. 이것도 마케팅인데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를 줘야 한다. 그래야 상위 노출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오해하시는 거는 키워드를 키워드에 해당되는 글을 잘 쓰면은 상위 노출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이 질문할 때, 아니, 너무 고급 정보인데? 쓰는 키워드가 있어요. 예를 들면 땡땡동 영어학원을 검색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학원이 궁금한 거예요. 그럼 그 학원에 무엇이 궁금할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기까지 생각을 안 하시고 글을 쓰시면은 아무리 백날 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설명해 주시는 블로그 강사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 저도 블로그 배우는데 한 천만 원 이상을 블로그 강의에다가 때려 박으면서 교육을 받고 썼기 때문에 웬만한 유명한 분들 걸 다 듣고서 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무엇이 궁금할까 생각해 보시면 되게 단순한데 학원의 위치가 궁금할 수도 있고요. 프로그램이 궁금할 수도 있고, 교재가 궁금할 수도 있고, 실적이 궁금할 수도 있고, 수강료가 궁금할 수도 있고, 기타 등등등 다른 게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내가 쓴 글의 답변 키워드, 이게 둘이 서로 맞아야 돼요. 사람들이 질문할 때 쓴 키워드하고 답변 키워드가 맞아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 알고 계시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오해가 생기는데, 여러분은 아, 엄마는 땡땡동 영어학원으로 검색하니까 나는 땡땡동 영어학원으로 글을 쓰면 되겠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럼 틀려요. 왜? 아, 이걸 검색하는 사람들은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그럼 이것도 들어가야 되지만 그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답변 키워드도 글 속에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 두 가지 조건이 다 매칭이 되어야지만 좋은 정보로서 가치가 생기기 때문에 상위 노출됩니다. 근데 보통 여기까지 설명을 잘 안 해주시죠. 이건 네이버 로직 시스템이니까. 이게 네이버의 상위 노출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 글을 잘 쓰고 독창적으로 쓰는 것도 필요한데, 그럼 걸리는 게 뭐냐면 어떻게 내가 맨날 작가도 아니고 참신하고 신선하고 독창적으로 글을 씁니까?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참신하고 신선하고 독창적으로 글을 쓰라고 하면 마치 문학작품 같은 그런 걸 생각하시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요. 문학작품 같이 문체가 이런 걸 신선하다고 보는 게 아니라 네이버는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이다 보니까 정보로서 새롭고 신선하면 좋은 글이라고 판단. 자, 그러면 두 번째 오해. 품앗이 뭔지 아시죠? 서로 뭐 좋아요 눌러주고 뭐 이웃 맺기 하고 뭐 스크랩하고 뭐 체류 시간 같은 거, 이렇게 글 읽는 시간 같은 거 챙겨주시고 하는 게 되는데, 품앗이는요 상위 노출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 백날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상위 노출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상위 노출이 뭔가요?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상위에 내게 이게 상위 노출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웃은 내 블로그를 검색해서 들어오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웃이 백날 뭔가 해줘도 상위 노출과 상관이 없죠. 제대로 품앗이 하려면 키워드 검색해서 내 블로그 찾아내서 클릭해주고 이 정도까지 하게 되면은 그나마 제대로 품앗이를 하는 거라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거는 다 상관없습니다. 왜? 이게 통했던 거는 옛날 시스템이에요.
지금은 네이버가 싹 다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 시스템으로 상위 노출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걸 하는 이유는 뭐냐? 심리적인 것 때문에 합니다. 심리적인 거. 왜냐하면 내가 글을 썼는데 아무도 안 보면 기운 빠지고 글을 계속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네이버를 꾸준히 블로그를 쓰려면 심리적인 거에서도 만족도가 생겨야 돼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에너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걸 하는 겁니다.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품앗이를 하는 거지, 품앗이 한다고 해서 상위 노출이 되는 거 아니에요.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을 위해서 하다 보면, 꾸준히 글을 쓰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글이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져서 상위 노출될 확률이 크겠죠. 네이버의 상위 노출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이거예요. 이거 말고 더 자세하게 나가면 이건 하셔야 됩니다, 이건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제가 여기서 다 말씀드리긴 힘들고, 그냥 제가 블로그만 하더라도 아홉 시간 이상을 프로그램 만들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일, 이십 분 만에 풀 수는 없는 거니까요. 요 정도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